안녕하세요, 여행길잡이입니다. 제 직업이 여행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, 여행 관련한 뉴스는 무조건 보는 편인데요. 일적으로라도 아무래도 뭐 제 주된 관심사가 그쪽에 있어서 많이 보는 편인데, 티비에서 정치 관련 나오길래 채널을 돌리려다가 제주도 관광 이야기를 해서 봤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제주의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일 인당 팔천 원에서 만 원을 받으면 연간 천오백에서 이천억 원의 수입이 발생을 하는데, 그것을 걷어서 환경보전 그리고 제주 기본소득으로 활용을 하겠다는 이재명 지사의 공약이었는데, 하, 참 대선 주자인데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 되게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생각을 하나? 아무리 여러 번 생각을 해도 자국민에게 환경세를 목적으로 돈을 받는다는 게 달갑지는 않죠. 근데 저런 의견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나요? 아니면 제주도민이 저런 의견을 좋아하나요? 그러니까 정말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가서 아무도 안 좋아하는 행동을 약간 일부러 하는 느낌도 들고, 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제가 저기 편든다, 뭐 국민의힘을 좋아한다, 그래서 뭐 더불어민주당 이쪽을 좀 안 좋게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는 식의 어떤 악플이 난무할지 모르겠지만, 이전 영상에서도 백 번 정도 누누이 말했죠. 전 다 싫어합니다. 양쪽 모두. 정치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좋게 보지는 않으니까. 사실 이재명 지사가 한 이야기는 이미 예전에 나온 적이 있죠. 반대편 진영이었죠. 그 제주도 원희룡 지사가 관광객 증가에 따른 생활 폐기물 처리 비용 등을 원인 제공자인 관광객에게 부담시키겠다며 입도세를 이야기를 했고, 그때 나온 것 중에 이제 관광 부분이 렌터카는 하루 오천 원, 뭐 승합차는 만 원, 전세버스는 이용요금이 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숙박시설은 일 인당 천오백 원 각각 부여하고, 이러한 기금을 모아서 연간 천오백 원, 천오백억 원의 비용으로 환경 보전과 관광객 편의를 제공한다는 계획이었는데요. 당시에도 취지는 알겠으나 징수에 관한 부정적인 입장과 그 다음에 사실상 이중과세 그리고 제주 여행을 기피할 것 같다는 어떤 부정적인 의견이 압도적으로 좀 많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, 한 언론사가 입도세 도입을 놓고 온라인 투표도 실시한 결과 도입이 십구 퍼센트, 반대가 팔십일 퍼센트일 정도로 사실상 거의 반대일 정도로 부정적인 의견이 더 많았는데, 또 입도세 환경보전 기여금은 이천십삼 년 타 지역의 어떤 형평성과 위헌 소지의 논란 등으로 또 번번이 안 되었죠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표 받으려고 하다가 말을 잘못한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어이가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정책을 내면 국민들이 욕을 하거나 또는 비호감 이미지가 더 증가를 할 거를 예상을 하지 못하는 건가? 왜 이런 정책을 내놓고 욕을 먹는다고 할까? 어떻게 보면 저분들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왜 생각이 저럴까라는 생각도 들고, 사실 지금도 그다지 환경보호에 투자하는 느낌도 못 받죠. 그리고 이렇게 세금을 걷는다고 다들 아시겠지만 환경보존에만 사용한다는 보장도 없고, 분명히 뭐 더 비리가 있어서 어떤 놈이 더 해먹으려고 하는구나 생각도 들고, 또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워낙 거지 같은 국내 관광객이 많아서 자연을 지키려면 어쩔 수 없다라는 등의 그 사람들의 환경이 망치니까. 근데 사실 그거는 관광객에게 돈을 버는 사람들이 지불을 해야 하는 게 맞지 않아요? 그러니까 식당에서 손님들이 음식을 많이 남겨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비가 많이 나온다고 그걸 따로 받겠습니다, 이런 수준의 약간 허무맹랑한 말 같은데, 제주도에서 장사하는 사람은 돈으로 해결하겠다라는 생각인 건지, 관광객이 제주도에만 가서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아니고 뭐 전국 어디서나 같은 상황인데 대천이든 해운대든 강릉이든 어디든 저게 성립이 되면 강원도도 해운대도 대천도 안면도 가평도 뭐 이런 지역도 관광객이 환경 정화비를 내야 되는 거니까, 아니면 반대로 제주 사람이 본토를 오게 되면 돈 더 받아야 하나? 이상하잖아요. 말도 안 되고. 대선 주자가 그리고 제주지사가 환경 보존을 위해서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허울뿐인 말 같은 게, 특히 이 제주지사는 중국인에게 땅을 판매하는 걸 허락을 하고 그다음 골프장도 허가하고 제주시의 드림타워 같은 건물을 중국 자본으로 지어서 올리게 허가를 해주고 제주 환경 파괴에 제일 먼저 나선 것 같은데 저런 말을 하는 게 어이가 없기도 하고, 차라리 어떤 서민 특수한 상황을 생각을 해서 싱가포르처럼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거나 자연훼손을 하는 관광객에게 벌금을 좀 강하게 받거나 제주도 내에서는 뭔가 일회용품을 쓰지 못하게 해서 제주도를 가는 국내 관광객들 뭐 텀블러를 챙겨가게끔 뭐 유도를 하거나 약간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데, 여행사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 휴양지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푸켓, 하와이, 괌, 사이판, 팔라우, 몰디브, 보라카이, 세이셸, 모리셔스 등 아마 원가 계산하면서 환경세가 있잖아요. 이런 것들도 투어 등을 할 때 환경세가 붙어서 그것을 포함시켜 상품을 만들잖아요. 근데 그거는 자국민에게 받는 게 아닌 외국인에게 받잖아요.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내국인에게 받을 생각이라서 아, 이 부분도 내국인들에게는 어떤 기존 가격으로 가고 외국인, 특히 중국인이겠죠. 외국인들에게는 세금 명목으로 한 팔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외국인에게 부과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포인트마다 환경보호를 위해서 관광객 수를 조금 뭐 제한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저런 방식을 선택을 했을까? 굳이 이 시점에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 생각도 들고, 일반적으로는 외국인에만 부과를 하는 것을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왜 그럴까? 코로나 때문에 제주도로 몰릴 수밖에 없으니까 관광 수익 좀 최대로 찍으니까 해외를 갈 수 없을 때 진짜 뭐 물 들어올 때 노져보겠다 약간 싶은 그런 마인드인가 싶기도 하고, 사실 코로나가 영원하지는 않잖아요. 코로나 이전에도 제주도는 해외여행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 없거든요. 해외여행 대비 국내 여행인데도 저렴하지도 않고 서비스도 사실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동남아 여행 비용과 차이가 안 나서 그전부터 사실 제주도 갈 바에는 뭐 해, 동남아를 가겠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는데, 거기에 환경세까지 받는다면 사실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훨씬 많을 듯하고 결국에는 국내 여행 경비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생각 같지는 않아 보이거든요. 그리고 그러한 방향으로 계속 갈 경우에는 국내 여행을 꺼리게 되는 시절로 다시 돌아갈 것 같은데, 명동을 봐도 우리나라 분들이 이제 잘 안 가죠. 홀대하고 하다 보니까 외국인만 상대하고 지금 명동에 사람이 없다시피 하거든요. 상가공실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제주도가 약간 유령도시가 된 대마도를 <laughs> 따라하려고 하는 건가 진짜 이해가 안 가네요. 우리나라 국민이 우리나라 땅을 여행 가는데 자국민에게 환경세를 받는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 우리나라 땅을 가는데 세금을 낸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. 이런 거는 사실 독립된 나라들끼리 서로 간에 부과하는 게 아닌가 하는데, 제주도의 환경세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의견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